야야야야야. 와, 멋있다. 야, 안 무서워요?
오.
오.
야.
결과 오픈.
딥앤로우 딥앤로우 딥하게 맛있다. 딥앤로우 향은 미쳤다. 딥앤로우 딥하게 맛있다. 딥앤로우 향은 미쳤다. 맛있게 딥, 가볍게 로우. 빙그레 딥앤로우.
일자리 하면 벼룩, 벼룩.
벼룩,
여기에 또 뭘 추가해? 일자리에 알바까지 더해. 국민공식 완성. 국민과 모든 일자리를 연결하다. 벼룩시장. 공식이니까 외우세요.
다이슨의 새로운 에어랩 코안다 2X. 새로워진 모터, 두 배 더 강력해진 바람. 이젠 스트레이트부터 완벽한 컬, 더 빠른 드라이까지. 단 하나로 모든 나를 표현하다. 다이슨.
자연과의 접촉 시간이 오래될수록 신선해진다, 건강해진다. 자연정수 기간 40년. 좋은 물은 오래 걸립니다.
천지차이백 산수.
어? 뭐야? 와, 뭐?